실입주금 적죠. 그리고 분양가 착하죠. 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숭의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직 오픈도 안 했는데 반 정도가 나간 현장을 지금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이 현장 뭐가 좋냐, 곳곳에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많고요. 쓸모있게 잘 나왔습니다. 제가 봐도 인정해요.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어, 막 눈에 확 띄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구조라든지 어, 실용성 있게 아주 잘 나왔다. 이거 눈여겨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실입주금 아주 적은 금액으로 마칠 수 있고요. 그리고 단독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이억대 중후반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뭐 초중 고등학교 다 있고요. 어, 바로 차 타고 한 오 분 정도에서 삼 분 정도만 이동하시면 제일 경인고속도로, 제이 경인고속도로, 그리고 제이 외곽 순환도로까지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고, 그쪽으로 가시면 인하대병원, 종합병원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 한 도보 한 십이 분 정도 걸릴 거예요. 그러면 일 호선 제물포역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집 구조가 상당히 잘 나왔다고 다시 말씀드리면서 이제 내부 저기 전실로 가서 설명드릴게요. 하, 출발합니다. 아, 내부 설명드릴게요. 지금 전실입니다. 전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고요. 이렇게 신발장, 여섯 칸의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 많으신 분들은 이 집, 이 호수를 택하시면 되고요. 다른 호수 가시면 팬트리 공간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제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이쪽으로 딱 들어오자마자 주방이 있어요. 주방. 지금 보시면 사이즈는 굉장히 크진 않습니다. 근데 동선이 좋아요. 지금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은 실버톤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냉장고 자리 한 대 여기만 나오는데 저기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으니까 저쪽에다 김치 냉장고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상판도 지금 디귿자로 되어 있어요. 디귿자 상판, 물 쓰는 곳, 불 쓰는 곳 사이에 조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이라이트가 있는데 하이라이트 밑에는 삼성 광파 오븐 렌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사 인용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실용성 있게 주방이 잘 나왔습니다. 이제 거실 보여드릴게요. 어, 거실 사이즈도 웬만큼 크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벽지, 벽지로 싹 돼 있고 소파 자리입니다. 소파 자리 여기 있고, 이쪽에는 이제 포세린 타일로 아트월이 잘 마감이 돼 있습니다. 위에 같은 경우는 엘지 에어컨, 마루 같은 경우는 강마루로 시공이 돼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위에 지금 구멍이 송송 나 있는데 요거는 전열 교환기가 이렇게 달려 있는 겁니다. 거실 이렇게 설명드렸고, 깜짝 놀랄 만한 안방이 있어요.
와, 안방 굉장히 넓습니다. 안방이 굉장히 넓어요. 장을 요렇게 놓으셔도 돼요. 장을 요렇게 놓으셔도 되는데 이게 필요도 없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엘지 에어컨 요렇게 잘 달려져 있고요. 이쪽에 아주 넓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제 바로 옆으로 가서 보면 여기가 파우더룸 공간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까 이 기둥을 기점으로 해서 장을 짜셔야 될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이 안쪽에는 드레스룸 요 정도로 사용이 가능하면 그냥 요걸로 사용하시면 되고, 만약에 모자르신 분들은 이쪽에다가 이제 장을 놓으시면 됩니다. 이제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 제가 들어가도 넉넉해요. 샤워하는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근데 안방 욕실 치고서는 굉장히 넉넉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남은 공간 저쪽 앞쪽으로 가서 설명 마저 드릴게요. 여기가 제일 작은 방이에요. 굉장히 넓죠? 굉장히 넓은 작은 방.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있습니다. 이쪽에 세탁기를 놓으셔도 됩니다. 근데 이 집은 특이하게 저 뭐죠? 실외기가 밖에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내부 공간을 더 넓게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요 점 알고 계시면 되고, 이쪽에 세탁기와 건조기 올려놓으셔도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그리고 이쪽에는 따로 보일러실이 있어요. 보일러는 나비엔 보일러 일 등급 사용하셨고, 요 밑에다 어, 묵은 짐이라든지 잔짐들 넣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은 아주 넉넉하네요. 어, 지금 바닥 같은 경우 그레이톤, 화이트톤 벽체는, 그리고 샤워하는 공간, 샤워 부스도 아주 넉넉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젠다이라든지 설치 완벽하게 잘 돼 있고, 넉넉한 크기의 메인 욕실. 그리고 이쪽 공간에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팬트리 공간. 근데 이 공간은 어, 세탁기와 건조기를 올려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선반을 짜셔가지고 묵은 짐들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남은 중간방. 근데 저쪽이나 이쪽이나 사이즈가 비슷한 것 같아요. 저기는 정사각형, 여기는 직사각형. 그러니까 가구 배치를 알아서 잘 하시면 되는데, 이 방 같은 경우는 또 숨은 공간이 있습니다. 또 숨은 공간. 웬만한 지금 집에는 작은 방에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여기는 중간방인데도 불구하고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이제 나가서 마무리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어, 마무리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인천시 숭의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육십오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워낙 빨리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실입주금 적죠. 그리고 분양가 착하죠. 다섯 개 호수가 있는데 구조들이 다 틀리고요. 구조마다 각각의 개성이 있고 숨은 공간을 잘 활용하셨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천시 숭의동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 아파트 현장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